송화 송쌤과학입니다. 오늘은 열의 이동 방법 세 가지 중 첫 번째 전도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핫팩을 쥐고 있으면 손이 따뜻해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친구가 지금 핫팩과 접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핫팩 안에서 화학 반응으로 생성된 열이 손으로 만질 경우 열이 이동해서 따뜻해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접촉을 하거나 고체에 열이 가해지게 되면서 열이 이동하는 현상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전도, 대류, 복사 중 전도에 대해서 배워볼 거고요. 열 전달 과정을 모형 등을 사용해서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다가 오늘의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열의 이동 방식을 주변 도구나 신체를 이용해서 비유적으로 다양하게 표현하는 방법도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냄비를 물을 끓이는 과정에서 세 가지 열의 전달 방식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heat transfer가 이제 열의 전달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요. 첫 번째는 고체에서 주로 일어나는 전도입니다. 영어로는 conduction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액체라든지 기체가 열을 이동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를 보고 우리는 대류라고 하고요. convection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열하는 곳 근처에서 열기를 느낄 때가 있을 겁니다. 이런 것을 보고 우리가 복사라고 하는데요. 영어로는 radiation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친구들을 입자, 공이 전달되는 것을 열의 이동으로 비유를 했을 때 열의 이동 방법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대류 같은 경우는요, 입자인 친구들이 이동하지는 않지만 열에 해당하는 공은 전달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 있는 친구가 뒤로 이렇게 전달하는데 이런 것을 보고 우리가 전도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친구들이 직접 이동해서 공을 직접 전달하는 형태를 보고 우리가 대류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 친구들은 움직이지 않지만 공을 던져서 상대방한테 전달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죠. 빛의 형태로 열이 이동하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쓰고 있는 건데, 이러한 비유를 지금 잘 생각해 두셨다가 우리가 내용을 다 배웠을 때 아, 이래서 이러한 비유를 사용했구나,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conduction인 전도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웍에 열이 가해지니까 전체적으로 달궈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를 전도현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도는 물체를 구성하는 입자의 움직임이 이웃한 입자의 차례대로 전달돼서 열이 이동하는 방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물체를 차가운 물체와 접촉을 시키면 입자가 이동하지 않고 열이 이웃한 입자에 이렇게 전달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열이 아래쪽으로 이동하게 되면서 이렇게 열평형 현상까지 발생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열평형 현상이 일어났다라는 것은 온도가 같아진다라는 것도 저번 시간에 같이 배워보았습니다. 우선 이런 전도 현상은요, 주로 고체에서 일어나는 열의 전달 방식이라는 겁니다. 처음 고체를 가열할 때는 불에서 가까운 쪽만 뜨거워지지만 계속 달구게 되면은 고체 전체가 뜨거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열이 전체적으로 전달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금속 막대의 한쪽 끝을 가열하면은 막대 전체가 뜨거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뜨거워지면서 입자의 운동 속도가 빨라지게 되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금속 막대를 가열할 때 가열한 부분에서 활발해진 입자의 운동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활발해진 입자의 운동이 이웃한 입자에 전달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입자의 운동이 활발해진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가열한 부분의 입자가 열을 얻어서 활발하게 운동을 하고 입자 운동이 전달되어 열이 이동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전기장판의 경우 온도가 높은 전기장판에 이루는 입자의 운동이 이웃한 입자에 차례대로 전달되기 때문에 열이 이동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접촉을 해서 이렇게 열이 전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다리미의 열이 옷에 전달되는 것 또한 전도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국그릇에 있던 열이 숟가락으로 이동해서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그릇에 있던 열이 지금 국자가 접촉을 하면서 열이 전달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청진기가 몸에 닿을 때 차갑게 느껴지는 것도 전도 현상입니다. 우리 몸이 뜨겁고 청진기가 차갑죠. 우리 몸에 있는 열 에너지가 청진기 쪽으로 전달되면서 청진기는 달궈지는 것이고 우리 몸의 열 에너지는 뺏기기 때문에 차가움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프라이팬의 아래쪽만 가열해도 전체가 뜨거워집니다. 프라이팬에서 음식물로 열이 전달되는 것 또한 전도 현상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질의 종류에 따라 열에 전도되는 빠르기는요, 물질의 종류에 따라 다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은, 구리, 알루미늄, 철과 같은 금속 물질은 열을 잘 전달합니다. 따라서 전도가 잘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나무, 플라스틱, 면 같은 비금속 물질은 열을 잘 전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무 같은 경우는 보통 프라이팬의 손잡이를 사용해도 될 정도로 열이 잘 전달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열 전도가 잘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뜨끈한 국밥에다가 두 숟가락을 넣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의 숟가락은 쉽게 뜨거워지는 것을 알 수가 있지만 나무 숟가락은 천천히 뜨거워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의 숟가락은 열 전도가 잘 되지만 나무 숟가락은 열 전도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영국에 겨울철에 방문을 했었는데요. 철이 나무보다 열 전도율이 높습니다. 나무에 앉아 있다가 철 손잡이를 잡으면은 철 손잡이가 더 차갑게 느껴집니다. 철과 나무의 온도는 사실 주변의 기온과 열평형을 이뤄서 온도가 비슷할 겁니다. 그래서 철의 온도와 나무의 온도가 지금 똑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하지만 철이 나무보다 열을 더 잘 전도하기 때문에 손에서 손잡이로 열이 빠르게 이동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전도를 효율적으로 이용하려면은 빨리 열을 전달해야 되는 부분에서는 열 전도율이 높은 물질을, 천천히 열을 전달해야 하는 부분에서는 열 전도율이 낮은 물질을 사용해야 됩니다.
조리기구의 손잡이는 뜨겁지 않게 열을 잘 전달하지 않는 플라스틱 고무 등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고요. 냄비 손잡이는 열을 잘 전달하지 않는 플라스틱 고무 등으로 만드는 겁니다. 하지만 냄비 같은 경우는 열을 정말 잘 전달해야 되겠죠. 음식이 고루 익을 수 있게 열을 잘 전달하는 금속으로 만든다는 사실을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